상하이 종합지수는 0.19% 상승한 3613.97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0.71% 상승한 14,359.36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최근 중국 당국의 규제 강화 흐름이 진행되면서 성장주, 기술주들의 낙폭이 심화되었으나 중추제 연휴 임박에 따른 소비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소비재들이 상승했고, 낙폭이 과대했던 업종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오후장 반등에 성공해 상하이 선전 증시 모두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전일에 이어 장기 연휴에 따른 소비 증가 기대감으로 백주, 음료 등 소비재 업종이 상승세를 보였고, 원자재 가격 규제로 인한 원가 절감이 기대되는 신에너지 소재주 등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원자재, 산업재, 석탄, 철강 등 경기 민감 업종이 하락했습니다. 특징주로는 리튬, 코발트 등 원자재 공급에 대한 정부 당국의 규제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동반 하락했던 2차 가공업체인 닝더스다이, 비야디, 기가디바이스 등 반도체, 2차 전지 소재주, 신에너지 자동차 관련 테마주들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했습니다. 이외에도 장기 연휴 동안 대규모 주민 소비 증가세 출현 기대감에 귀주모태주, CTG면세점 등 백주, 소비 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중국 당국이 신에너지 자동차 원료에 대한 집중 입찰 구매 등 풍문이 지속되며 리튬, 코발트 등 핵심주인 강봉리튬, 북원하이테크 등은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운남알루미늄의 생산량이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5월 이래로 당국의 전력 공급 제한 조치로 인해 원남성 내 순차적으로 전력을 사용하면서 동사의 전해 알루미늄 생산량이 연초 설정한 목표 생산량 대비 18% 낮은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생산량 감소는 판매량 감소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 금일 동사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은태자원은 국제 금값 하락의 영향을 받을 전망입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의 12월물 금 가격은 전거래일 대비 온스당 2.1% 하락하며 약 6주 만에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국제 금값의 하락에 중국 시장 내 귀금속 섹터가 전반적으로 하락하며 동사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상해전력이 당국의 에너지 소비 정책에 수혜를 입을 전망입니다. 해당 정책으로 인해 2025년까지 에너지 소모를 줄여 에너지 이용 효율을 높일 것이며 탄소 배출 감축 등이 언급되면서 신에너지 발전 업계가 반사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풍력 발전 관련주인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